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경찰 허경영 범죄 수익 삼백팔십구억 추징 보전 못하나. 네, 이런 정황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신도들 만세 부르나 결과는, 네, 이 상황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경찰이 수사 도중에 이 허경영의 삼백팔십구억, 네, 이 삼백팔십구억에 대한 어, 그러한 이제 범죄 수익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어, 얼마나 충격을 받았겠습니까? 네, 그래서 경찰이 불법 정치자금 추징 보전 어, 못한다. 그래서 이제 법무부의 입법 보완을 요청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입법 보완을 요청을 한 거죠. 네, 그래서 이 허경영의 범죄 수익 삼백팔십구억 원을 찾아낸 경기 북부경찰청이 이 불법 정치자금 추징 보전 신청건이 경찰에 없는 점을 발견을 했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경기 북부경찰청은 법무부의 입법, 입법에 대한 보완을 요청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럴 수밖에 없겠죠. 네, 그래서 어, 결국에는 이 법무부 법무심의관 앞으로 불법 정치자금법상 기소 전에 추징 보전 입법 불비사항을 검토해달라 공문을 발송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굉장히 황당했겠어요. 네, 삼백팔십구억 원을 찾아냈는데, 그런데 경찰은 이 불법 정치 자금에 대한 추징 보전, 그러니까 이거를 추징하기 위한 이것을 처분하는 것을 금지시키는 이러한 추징 보전 신청권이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건 검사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검사. 네, 경찰은 못한다라는 거예요. 네, 검사가 판사에게 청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경찰의 신청권은 언급이 안 돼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소 전 몰수 보전 명령을 규정한 어, 이 법률에도 보면은 검사의 신청에 검사 청구로 처분을 받을 수 있다. 어, 그러니까 사법경찰가, 경찰관이 검사의 신청에서 검사 청구로 처분을 받을 수 있다고 규정한 에, 이 기소 전 몰수 보전 명령하고는 좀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에, 그러니까 기소 전 몰수 보전은 경찰이 검사에 신청해서 검사 청구가 될 수 있지만, 에, 그렇지만 지금 이 정치자금법, 네, 이 정치, 이 불법 정치자금에 대한 추징 보전은 경찰은 못하게 돼 있다. 이 검사만 하게 돼 있다라는 거죠. 네, 이렇게 상황이 돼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에, 이 검사의 이제 움직임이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리고 아, 불법 정치자금 벌칙 규정은 아, 이거는 법정 최고형은 징역 오 년으로 범죄 수익 보전이 가능한 범죄에 해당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경찰의 기소 전 추징 보전 신청권을 명시해야 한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게 당연히 이 부분이 철저하게 좀 전개가 돼야 된다. 이렇게 저도 생각을 하게 되고요. 네, 그래서 에, 결국에는 경찰인 어, 이 상황에서 이제 횡령 불법 정치자금법 위반 등 혐의로 구속 송치된 허경영 범죄 수익을 추적하는 과정에서 삼백팔십구억 원을 찾아냈지만 기소 전 추징보전 신청할 수 없어서 결국에는 검찰이 추징보전을 청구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 일 법원으로부터 인용받았다. 네, 네, 결국에는 검찰과 경찰이 에, 힘을 모은 거죠. 네, 힘을 모아서 결국에는 에, 추징 보전이 된 거죠. 네, 이제 검찰이 나선 겁니다. 검찰. 법률상 경찰은 못하게 돼 있고 검사가 돼 있으니까 에, 북부경찰청에서는 상당히 에, 당혹감을 금치지 못한 거죠. 네, 결국에는 이 검사 쪽에서도 에, 이 불의를 심판하겠다는 의지가 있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네, 결국에는 검찰이 이제 역할을 해서 추징 보전을 하게 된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그러니까 신도들이 이제 만세 부를 상황이 아니죠. 네, 결과는 삼백팔십구억 추징 보전이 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환수하기 위한, 네, 이 환수, 이 추징한다, 이 환수하기 위한 이 허경영이 이거를 처분하지 못하게 하는 이 보전이 이루어진 거죠. 그런데 어, 지금 이제 계속 그 많은 사람들의 제보가 이 허경영 범죄 수익 삼백팔십구억 이것이 이제 금융 계좌, 계좌 추적으로 알아냈다라는 거죠. 당연히 이제 이 허경영의 이 계좌 추적, 그리고 허경영 하늘궁 이 법인의 계좌 추적을 통해서 이걸 예, 알아봤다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어렵겠죠. 네, 여러분들이 만약에 수사한다 할지라도 이게 보통 어려운 것이 아닐 텐데, 더 어려운 것이 뭐냐면은 현금 추적이죠. 현금 추적. 그래서 이 허경영이 항상 현금으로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네, 아마 여러분들도 어, 피해자분들은 아마 댓글을 좀 달아주세요. 네, 여러분들도 아마 현금으로, 현금으로 갖다 내지 않았느냐. 이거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많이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이것을 우리가 참고 자료로, 예, 참고 수사 자료, 네, 그래서 수사 참고 자료로 이 검찰에 우리가 보낼 수가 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결국에는 어, 이 현금으로 갖다 줬다라는 거예요. 그럼 현금 추적이 이루어져야 된다. 현금 추적. 그래서 저번에 무슨 금고에서 이 현금 다발이 발견됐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그것 또한 사실상 예, 압수 대상이 돼야 되지 않느냐. 그리고 그때, 그때 확인한 그 현금 다발 말고 또 많은 현금 다발이 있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예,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허경영이 계속해서 어, 이 뭐 누가 오천억을 요구했다, 뭐 삼천억을 요구했다, 이천억을 요구했다, 천억을 요구했다. 그리고 정아무개 무슨 교수 나는 모른다, 뭐 이래가지고 어, 많은 사람들이 뭐 저를 또 의심하는 그런 인간들이 있어가지고 내가 이제 법적 조치를 아주 강력하게 에, 처리하려고 하고 있는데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그러한 상황들이 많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동안 계속 허경영은 뭐 오천억, 삼천억, 이천억, 천억, 오백억 뭐 이런 얘기들을 수도 없이 해왔어요. 뭐 백억 얘기. 에, 그러다 보니까 이 현금의 흐름, 네, 이 현금의 흐름을 에, 철저하게 조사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래서 이 허경영이 아, 지금 이 범죄 수익 삼백팔십구억에 대한 이 추징 보전, 에, 추징 보전이 경찰은 못하지만 이 검찰이 할 수 있어서 결국에는 에, 추징 보전이 이루어지게 된 거고, 에, 신도들은 이게 만세 부를 일이 아니죠. 이제 에, 결과는 에, 검찰이 움직여가지고 이제 추징 보전이 됐다, 에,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이런 정황인데, 그런데 중요한 것은 현금에 대한, 네, 현금에 대한 이 추적, 그리고 현금에 대한 이 압수수색, 이 부분이 좀 강력하게 진행돼야 된다. 이런 부분들이 계속 제보로 도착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뭐 방송을 듣는 많은 분들 여기에 공감하지 않습니까? 네, 여러분들이 댓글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실제 상황들을 알려주시면 이것을 검찰의 수사 참고 자료로 사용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